줄 수 있고, 맞지? 야, 야, 그때 나는 장화 신고 왔지만 오늘 오늘 나는 봐봐.
새로 담았잖아.
오늘 나도 슬리퍼 신고 왔잖아. 아, 근데 여기 캠핑하기 좋지. 봐봐, 저기 봐봐. 캠핑하기 좋다니까 여기. 여기 여기다 고기 여서 싹 구먹고 딱 한 시간만 잤다. 니가 이거 뿌려, 알았지?
뭐?
니가 이거 뿌리면 돼. 내가 구멍 찾아줄게. 니는 모르잖아.
알았어.
삽 가져와.
야, 니 삽질맨이네? 난 다리털맨인데.
오씨, 조개! 아, 조개. 나 오늘 거의 뭐 그냥 다 조, 조져야 돼.
야, 어디 어디?
어, 여기 여기. 어, 됐어. 나온다. 볼록볼록하면 나온다.
그니까 안 올라오면 뛰어 왔는데.
어, 정도로 안 올라오면 안 올라와.
이씨.
백 퍼센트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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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이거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와라.
오.
예. 오, 야, 씨. 야, 너무 빨리 잡았어, 니.
오, 오, 들어간다.
야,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 이 맛조개다.
야, 개쩐다.
크지?
야.
올라와라.
잡았어?
어.
아, 크다. 아, 근데 이거 여기도 있네.
됐다, 올라왔다.
여기, 여기. 네가 여기 잡아.
어.
좋아. 씨. 아, 바닷물 들어와서 안 오나?
좋아, 좋아.
<laughs> 작아.
나도 작은, 작은 거 같다.
얘도 작아. 얘는 좀 보자.
아이.
너무 작다. 얘는 보내주자. 카톡 쓰지 마라.
안 썼어.
좀 작은데? 니가, 니가 뺄래?
작아도 안 봐준다. 어? 올라와라. 좀 더 올라와봐라. 그렇지.
얘 풀어. 버려, 버려.
야, 근데 진짜, 야, 야, 애기니까 살려줄게.
얘는 버려. 잘 쳤잖아. 맞나, 이거? 맞다.
맞잖아. 그렇지. 그렇지.
오, 크다. 어, 크다. 어, 좋아. 빵빵하잖아.
왜? 많이 먹어.
맞아, 맞아. 맞아. 제대로 해라. 됐다, 됐다. 나온다.
그렇지. 이야, 왕건이다.
이거 왕건이다. 아, 왕건이다.
됐다, 됐다.
오, 왕건, 왕건.
아, 좋아, 좋아.
왕건.
왕건이 한번, 왕건이 한번 사진 한번 찍어요.
아, 많이 잡았어, 그래도. 이게 좀 삽질면. 오!
오, 대왕이다.
대왕, 대왕. 근데 대왕이라고 소문 많이 뿌리지 마라. 대왕들은 작았어, 맞지?
음.
니 하고 있어, 나 뚫고 있을게.
또, 야, 씨, 다 왔어, 이 새끼. 다 왔어. 다 왔어.
오.
좋아요.
<laughs> 야, 야, 또 있다.
대왕.
야, 이제, 야, 이제 우리도 이제 고.
어, 빨리빨리 올라오네.
작은데?
작은 애들이 좀 빨리 올라온다.
아직 세상에 그거 없잖아.
어.
요거 왕이다, 왕.
이 새끼들. 자, 대마해라.
어.
야, 씨, 구멍 크다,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
오, 역시 큰 애들이 영리해.
야, 큰 애들은 다르네.
명확해, 이 새끼들.
그렇지만, 이길 수 없지, 우릴.
크다, 크다, 크다.
우리를 이길 수 없지.
아, 야, 힘을 줬다 뺐다니까.
어.
그러니까 힘을, 그러니까 땡기지 말고, 이렇게 힘을 준 상태로 가만히 있으니까 알아서 올라오네.
어.
아, 진짜 힘들어. 물 들어오잖아, 이제. 오늘의 조과. 야, 그래도 먹을 만큼 잡았다. 많다. 요 정도면 뭐 먹을 만큼 해감해갖고 먹으면 되겠다. 더 이상 안 끓어. 먹자. 물 존나 없어.
아, 이게 넓어서 그래.
어, 아, 그런가? 바다 녹아줘. 너구리는 약간 찌는 맛인데? 꼬들꼬들한 맛보다. 그렇지 않나?
응.
물 좀 고쳐야
올라오네. 그렇지, 오.
해놓고 찌자. 아, 다음에 씨 여자친구 데리고 오지. 야, 근데 해라면 유경험자잖아.
맞나? 댕이다.
쩐다, 진짜.
그죠?
야, 조개랑 같이 먹어야 돼.
자, 물량 괜찮지?
응. 적절하네.
저쩔?
어. 하, 여기가 좀. 음. 조개가 해감이 좀 덜 됐어. 그래도 먹을만하다.
어떻게 알아?
어? 이 해감이 뭔데?
돌 안 씹히는데?
어? 이 조개 묻나?
아, 저기 안 묻어.
조개 안에 조금, 조금. 근데 뭐 이 정도는 뭐.
음, 음.
맞지? 자, 한잔 하자. 건배.